대장동 사건을 검찰이 수사를 했어요. 그런데 거기에 이재명 대표가 당시에 돈 받은 게 한, 한 건이라도 나왔습니까? 곽상도, 박영수, 그리고 대장동 관련해서는 윤석열 아버지의 집을 김만배가 산 거, 이게 나왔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? 정말 하다 하다 어떻게 대장동의 윤석열 아버지의 집을 김만배가 사는지 참 신기한 일입니다. 그리고 이번 쌍방울건도 마찬가지입니다. 쌍방울건이 이번에 배상윤이라고 하는 케이에이치 회장이 어, 고백한 게 나오고 또 인터뷰한 게 녹취를 제가 지난번에 틀었습니다. 거기에서는 또 누굽니까? 권성동 의원이 나왔어요. 가장 최측근. 이, 이, 이런 상황인데, 그리고 쌍방울도 변호사 대납건으로 수사를 시작했는데 변호사비 대납건은 하나도 없고 쌍방울에 관련되어 있는 그 변호사들을 가서 보니까 윤석열과 가까운 사람들만 나와 있어요. 저는 그러다가 끝내는 윤석열이 파면되고 그리고 특검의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. 저 이거 다 보면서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자가 그동안 검사를 해오면서 도대체 얼마나 부정부패에 연루되어 있었는지 낱낱이 온 세상에 드러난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습니까?